영주의 최대 현안은 역시 베어링 국가 산업단지입니다. 오랜 준비 끝에 최종 후보지로 선정은 됐습니다만은 실제 삽을 뜨려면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난관을 돌파해야 합니다.
네, 영주시가 나름의 복안을 준비 중인데요. 홍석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영주 갈산산업단지에 문을 연 베어링 시험평가센터입니다. 경북 북부에 처음 들어선 국책연구기관으로 자동차에서 공장 자동화에 이르는 베어링 부품 성능을 분석해서 세계 시장에 보증하는 국내 유일의 기관입니다.
매해 약 200개 기업, 200건 정도의 기술 지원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시장 경쟁력하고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해서 내연기관에서 전기자동차 시대로 지금 바뀌고 있는데 거기에 맞는 베어링을.
이 평가센터를 중심으로 국내 베어링 기업 50곳 이상을 신규 국가산단에 집적시키는 게 영주시의 목표입니다. 문제는 아직 걸음마 단계인 국내 베어링 산업에 국가산단처럼 큰 규모의 공장 부지가 정말 필요한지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입증하는 일입니다. 영주시는 산단 면적의 110%를 웃도는 입주 의향서를 확보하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유럽 베어링 산업의 메카인 독일 슈바인푸르트와의 협력도 모색 중입니다. 3,500억 규모의 경상북도 베어링 기술 상용화 사업까지 내년도 예타 사업에 선정되면 영주 국가산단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산단이 있어야지 사람이 몰려듭니다. 그래서 북부 지역을 위해서도 효과가 있을 거로 생각하고.
영주시는 LH공사와 경북개발공사 가운데 연내에 사업 시행자를 선정하고 산단 예정지는 개발행위 제한구역으로 묶는 등 경북 북부 첫 국가산단 지정까지 속도를 늦추지 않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